전북특별자치도가 2026년을 AI 로봇 산업 육성 원년으로 선포하며 로봇 산업을 차세대 주력 산업으로 키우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다만 수도권과 다른 광역 지자체들도 이미 AI 로봇 산업에 뛰어든 상황에서 전북만의 경쟁력을 어떻게 확보할 수 있을지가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박원기 기자입니다.
전북자치도가 AI 로봇 산업을 전북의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관영 지사는 전북을 AI 로봇 실증과 산업화의 거점으로 만들겠다는 AI 로봇 산업 클러스터 조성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노동력 감소와 생산비용 상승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로봇과 AI 기반 산업 전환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그 핵심은 1조 원 규모 피지컬 AI 실증 밸리를 중심으로 연구실 기술이 산업 현장에서 바로 검증되는 실증 중심 생태계를 구축하는 구상입니다.
산업부지와 항만, 전력망이 모두 있는 새만금은 제조와 조립, 시험과 물류까지 한 곳에서 해결 가능한 공간입니다.
김제 농기계와 남원 스마트 APC, 새만금 해양 무인로봇 등 산업별 실증 인프라도 단계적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전북도는 전국 상용차 생산의 95%를 차지하는 제조 기반과 특장차 농기계 중심의 다품종 소량 생산 구조가 맞춤형 로봇 산업으로 전환하는 데 강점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 환경은 만만치 않습니다. 수도권과 일부 광역 지자체는 이미 대기업과 연구기관을 중심으로 AI 로봇 산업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고 전문 인력과 자본 역시 이들 지역에 집중돼 있습니다. 전북이 제시한 실증 중심 전략이 실제 기업 이전과 투자, 또 일자리 창출로 이어지지 못할 경우 또 하나의 계획에 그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기존에 있는 회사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고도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physical AI 실증단지 고도화시키는 과정에서 저는 굉장히 많은 앞으로의 파급 효과 그리고 전방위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AI 로봇 산업과 같이 연계시킬 것인가.
전북의 AI 로봇 전략이 지역 산업의 체질을 바꾸는 계기가 될지, 아니면 지자체 간 경쟁 속에서 한계를 드러낼지는 앞으로 실증 성과와 기업 유치 결과에 달려 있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